바위에서 물이 펑펑펑펑 솟아나고 있어요. 야, 저기도 솟아나고, 지금 여기, 여기서 솟아나는 게 양이 얼마 안 되잖아요. 여기서 엄청나게 솟아납니다. 물이 엄청나게 맑아요. 엄청나게 맑고. 이야. 그리고 이 끝없는 수원은 저렇게 바위에서 흘러나옵니다. 바위에서. 어? 산 절벽 중간을 뚫고 이렇게 흘러나오는 게 무건리입니다. 무건리. 와, 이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. 아, 물까마귀. 물소리 들리시나요? 물은 저 앞에서 다시 나오고 여기는 없습니다. 지금 이 바닥 고여있는 물밖에 없어요. 물이 아주 많을 때나 이게 폭포를 이루면서 기가 막히죠. 저 아래 많은 물들이 저런 동굴동굴 속으로 딱 스며들었다가 저 앞에, 저 아래서 스며 흘러나오는 거야, 다시. 와, 야, 진짜 멋있네.
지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쭉 따라 올라오면서 개울가로 이렇게 담식으로 쌓아져 있고 지금 약간 무너졌어요. 이게 예전에 여기서 밭농사를 지으면서, 그러니까 먹고 살 데가 없으니까 이런 조그만 평지만 있-, 평지를 만들어 가지고 농사를 짓고 사셨던 거예요. 저기 성벽처럼 저렇게 쌓아져 있잖아요, 담이. 저 아마 저 뒤, 뒤쪽도 아마 밭이었을 겁니다. 우와, 이 나무 꼭대기는 부러져갖고 썩은 것 같은데 없는데 갯가지들이 살아있어요. 수령을 어림잡아 한 천칠백삼십 년 말해놓고 보니 저도 어이가 없네. 진짜 원시림 그대로입니다, 이게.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무건리의 숨은 비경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야, 진짜 이야 소리밖에 안 나요. 와, 육백산에는 이런 석회암, 그 육백산뿐만 아니라 삼척, 정선, 단양 이쪽으로 해갖고 전부 다 석회암지대잖아요. 이런 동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근데 그 중에 육백산 쪽에 있는 동굴은 나이가 다른 쪽보다도 더 많다 그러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그 삼척 신기에 있는 환선굴이라든가 그런 쪽 동굴보다는 나이가 훨씬 더 많아서, 보세요. 이 sicsama가 오는다, 온다고 얘기도 안 했는데 이렇게 멋진 풍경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늘도 아는 거죠, 제가 오는지. 멋지지 않습니까? 야, 계곡 중에 예를 들어 삼척에서 계곡, 일 계곡, 계, 계곡 순위를 매기긴 참 애매해요. 근데 덕풍계곡하고 여기 무건리 계곡 어느 쪽을 더 위에 쪽에 둬야 될지 저는 모르겠어요. 나름대로 특색이 있다 보니까 진짜 멋진 곳입니다. 벌써부터 이끼들이 이렇게 쫙 깔려 있잖아요. 저 건너편은 저기 바위 틈에서 물도 싹싹 솟아나오고, 아, 물빛깔 아주 무슨 말을 못하겠어, 말을 못하겠어. 이 뚜꾸한 이끼부터 아주 오래된 저 아마 여기 아마 예전에 여기 다리를 놓지 않았을까 싶어요. 야, 저 뒤쪽에는 조그마한 동굴들이 또 있어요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지금 보시면 여기 위에 요 움푹 파진 데 있어요. 여기 담을 쌓아놓고 저기서 여기까지 아마 다리를, 나무 다리를, 외다, 외나무 다리를 놨을 겁니다. 이 골짜기를 사람들이 걸어 다녔다는 얘기예요. 와, 씨. 제가 덕풍 계곡보다 점수를 조금 더 주고 싶어졌어요. 어, 개복숭아도 떨어졌어요. 개복숭아.
맛 좀 볼까요? 벌레만 안 나오면 돼요. <laughs> 오씨, 없어. 깨끗하면 속이 깨끗해. 아, 맛있네요. 이렇게 겨울가에 담을 쌓고 살, 살았었어요, 예전에는. 그, 그 노래 있잖아요. 황성의 터. 딱 그 생각이 나네. 여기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못 산다고 고기가 없습니다. 진짜 고기가 없어요. 여기는 이끼 계곡의 명성답게 온 사방이 이렇게 이끼로 덮여 있습니다. 계곡 곳곳이. 그 예전 일본 그 야쿠시마 갔을 때 그 시라타네 운수교라고 있거든요. 그쪽에 이끼가 유명합니다. 이끼 트레킹. 와, 여기도 손색이 없을 정도예요. 진짜 멋진 곳입니다. 이 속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. 입구가 이렇게 막혔지만은 속에 동굴이 있을 거예요. 이런 곳이 곳곳입니다. 와, 이끼들 봐. 와, 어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지? 와, 진짜, 와, 이거 뭐 이제 조화, 그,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아요, 이거?